자, 이번에 할 게임은 Abandoned, 버려진 자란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무료로 판매하고 있고요. 인디 게임입니다. 인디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pare to be abandoned. 오케이. 뭐? 기다리라고? 뭐야?
You'll be safe here, just stay put, don't make any loud noises, you'll survive the night.
시작했다, 시작했다. 오늘 하룻밤을 살아야, 살아남아야 된다네. Survive the night? What does he mean? 그게 무슨 뜻이야? What do... 이게 어디야? 살아남으라고? 야, 뭐야? 나 납치된 건가? 자, 마우스 감도 좀 올리자. 오케이. 어, 뭐야? 어, 야, 집에 창문이 다 막혀져 있어. 후레쉬 없네? 어? 사진이 걸려있지 않아. 시간은 열한 시, 아, 열 시를 조금 넘기고 있습니다. 열한 시가 거의 다 돼가네요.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야? Find a way out. 찾아야 돼. 나갈 곳을. 어, 뭐야? 어, 깜짝아. 어, 야, 불빛이 너무 없다. 와. 어디야? 어, 어, 뭐야? 에이, 전화기, 전화기 누르지 마. 전화기 누르지 마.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어, 문이다. 어, 야, 문 자, 어, 아, 문 열리네. 문 열린다. 갈 수가 있네요. 지하실로. 지하실이라고? 이거 뭐 하는 데야? 뭐야, 바이스가 있네? 공구들이 많네. 여기 공구 상자가 있고. 열리진 않네. 가자. 어, 상자 열린다. 아, 열리지 않는다. 무언가를 사용을 해야. Use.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뇌, 야, 뇌인데 뇌? 야, 잠깐. 야, 야, 도망, 도망. 야, 뇌라고 뇌. 야, 빨리 도망가. 어, 뭐야? 여기서 문 두드렸나? 야, 사람 뇌라고, 사람 뇌. 자, 봐. 뇌지, 뇌. 주름 져 있잖아. 일단 나가자. 야, 야, 다시, 다시 올라가자. 다시 올라가자.
욕실? 욕실도 들어가 봅시다. 아, 너무 어두워. 아니, 집을 사방을, 집, 집 사, 으. 야, 화장실 청소 좀 하고 사세요. 예? 이거 뭐야? 사용을 할 수 있다? 데스 블러드. 피라고? 무슨 검, 검, 검은색 피가 난다고? 야, 화장실 청소 좀 하고 사세요. 예? 이렇게 더러운 데 사십니까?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문이다. 어? 아, 여, 여기는 잠겨서 다른 곳으로 나가야 된대. 반대쪽에도 문이 있나? 아, 반대쪽에 문이 없네. 차고를 통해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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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이 지나고 있어. 야, 아까 오십 분이었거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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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마 오는 거 아니야? 야, 뭐 문 안 열려? 앉기도 안 되고. 기, 기, 길이 여기밖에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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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이 문 왜 안 열려? 이 문 안 열려. 차고 문 열리나요? 자, 열려줍시다. 어, 버튼, 버튼, 버튼. 열려라, 참. 아, 아. 조, 조졌다, 조졌다. 야, 야, 없다, 없다. 어? 뭐, 뭐라 했어, 뭐라 했어? 어어어. 밀 수 있다고? 뭐야, 뭐야, 뭐라고? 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뇌를 먹자고. 아! 자물쇠? 열쇠를 찾아야 되네. 키가 어딘가 있을 거다. 야, 사람 뇌는 못 먹지. 열쇠 안 걸려있나? 열쇠 찾읍시다. 야, 이 뇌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클릭이 안 되네. 그 집으로 올라가자. 문 아직 안 열리지?
내 속에 있는 줄 알았는데 클릭이 안 되네요. 클릭이 안 돼. 이거 빨리 다시 올라가 보자. 열쇠를 찾아보자. 냉장고 문 안 열리고 알 두 개가 있네. 엄, 엄, 음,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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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어? Maybe 키가 여기 숨어 있을 것이다. 뭐야? 어, 뭐야? 없다는 소리야? 아이씨. 키가 어디에 있을까? 변기 속에, 물통 속에, 세면대 속에, 거울 부수고 나면 거울 안에. 씨, 아무것도 아니네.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다 깨도 찍었는데 아무것도 아니네. 알 두 개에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신 거예요? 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어! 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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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야. 됐다, 됐다, 됐다. 자, 됐다. 가자, 가자. 내려갑시다. 어, 씨! 아, 내 목소리 조금만 낮추자. 야, 일로 내려갔는데 쟤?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제발. 제발 나오지 마라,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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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타타타타타타타. 키, 키, 키. 빨리 꼽아, 빨리 꼽아. 꼽아, 꼽아. 티티티티티티티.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목소리 적당하지, 지금? 야, 다음 맵이 있네? <laughs> 저게 탈출이길 바랬는데. 아, 조금 제대로 된 게임이구나. 어? 여기다. 지하실로 내려왔어. 일단 봅시다. 여기 무슨 상자가 하나 있고요. 뭔 소리야 이거?
어, 깜짝아. 어, 화로가 있네요. 웬 화로? 너무 앞, 앞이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왼쪽에서 들린 것 같은데 소리가. 어, 여기 문 있다. 아, 아, fucking key, fucking, fucking. 절대 쉽지 않을 거다. 키 찾는 게 절대 쉽지 않을 거랍니다. 어, maybe? Key here? 절대 없지. 바로 옆에 누가 놔둬 키를. 절대 없어, 절대 없어. Nothing. 그렇지. 절대 없어. 여기 뭐야? 야, 뭐야 이거? 안마 의자인가? 아, 깜짝아. 아, 나 브금 바뀌는데 나 나타난 줄 알았어. 어, 뭐야 이거? 뭐라 글씨가 써져 있는데 피칠갑이 돼 있어서 제대로 보이지 않네요. 어, 휴대폰도 있네? 어, 이거 뭐야? Maybe the key is here. Nothing. 씨. 예언력 지렸지? 점쟁이 할까? 점쟁이 할까? 이, 뭐야, 야, 뭐 상자가 날라가? 뭐야? 방금 상자가 날아갔어. 설마 저 상자 속에? 앞이 너무 어두워. 잠깐만. 여기 여기 이 상자 날라갔어. 어디야? 어디 있는 거야 열쇠? 예? 예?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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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좋아요. 나온다 나온다. 귀신 나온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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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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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아! 아!
야, 키가 부서졌대. 다른 길을 찾으라는데? 아니, 하필 키가 부서지는 게 이 말이 되냐고 이거. 아이씨. 아, 말도 안 돼. 어? 아니야. 다른 길을 찾으라고요? 다른 길이 없던데? 어, 키가 부서졌대. 키가 부서져서 다른 길을 찾아서 탈출하랍니다. 어, 뭐야? 어? Open the door? 어? 이걸로 문을 딸 수 있나 보다. 따보자. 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순간이동 뭐야? 어? 야, 잠깐만, 순간이동 뭐야? 이거 순간이동하는 열쇠인가? 어, 그렇지. 야, 갑자기, 야, 갑자기 순간이동 됐어. 깜짝 놀랐네, 씨. 여기서 지금 뭔가 들리죠? 이 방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 잠깐만. 야, 터널 존나 무서워. 야, 터널 왜 이렇게 무섭냐? 어, 야, 이번에 터... <laughs> 제발요. 아, 아, 뛰어, 뛰어가자, 뛰어가자, 뛰어가자. 아, 여기서 절대 멈추면 안 돼, 제발. 탈출해, 탈출해. 탈출해. 빨리, 빨리. 안 오지, 안 오지. 뒤에 안 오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예, 뛰어, 뛰어, 뛰어가. 야, 방금 뭐야? 방금 남자애 뭐야? 왜 피투성이가 된 남자애가 있었는데? 아까 뇌의 주인인가? 아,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지금. 갑시다, 갑시다. 끝도 없어요, 지금. 쫄지 말고 하라고? 제 방송 컨셉입니다, 형님. 죄송한데 저는 절대 무섭지 않습니다. 저는 공포게임 하면서 한 번도 쫄아본 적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때문에 무서운 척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 점 유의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거짓말일 수도 있다는 점 알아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흠, 아흠. 어? 다시, 다시 집 안으로 돌아왔어요. 터널을 뚫고 들어오니까 웬 빨간색, 어? 사용을 하라고? 이거 뭐야? 스컬. 누군가가 해골을 이용해서 어떤 의식을 진행하고 있었나 봅니다. 어, 뭐야 이거? 아, 슬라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게임, 게임 플레이한 지 십오 분쯤 지났네. 헬로 네이버 깼습니다. 아, 지금 앞이 너무 어둡다. 앞이 너무 어둡다. 이거 불빛밖에 안 보이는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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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이거 뭐야? 없는데 길이? 탁자밖에 없는데? 이거 뭐야? 어, 웬 버섯? 웬 버섯 농산? 어? 오르골이 계속 돌아가고 있었네? 아, 내가 돌린 거야? 이게 너무 어두워서 길 찾기가 굉장히 난해하네요. <laughs> 아니, 그놈의 쫄지마는. <laughs> 문을 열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어, 야, 뭐야? <laughs> 뭘, 뭘 바닥에 반짝입니까? 바닥에 반짝이시기는. 예? 여기 바로 열쇠가 있네. 그 대놓고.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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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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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re going to die in there.
어, 저 죽기 싫어요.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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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어, 고개 까딱까딱 하는 거 봐.
La la la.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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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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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어디야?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여기, 여기. 아, 여기 바닥 말하는 거였어? 아.
야, 방금 뭐였어? 어두워서 안 보여, 안 보였어. 뭐야? 어떤 괴물인가? 어떤 괴물인가요? 어두워서 못 봤어. 어두워서 못, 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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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나 뭐, 간, 이쁜 간호사 누나들이 나 끌어주고 있네? 제발 이쁜 간호사가 나 끌어줘라. 의사 말고. 남자 의사는 거부하겠습니다. 남자 의사의 손길은 제가 과감하게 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파서 죽는 게 낫지. 예쁜 간호사가 끌어주십시오. 졸라 개연성이 없다고? <laughs> 비주얼값 수준이라고? <laughs> 버려진 자란 게임인데 저도 이쁜 홍콩 할매 거부하겠습니다. 이쁜 간호사 누나요. 스튜어디스 누나도 괜찮아요. <laughs> M M M M M. 아씨, 남자잖아. 아! 저 수술 안 받아요.
Why do that to me?
그, 저 그냥 죽겠습니다. 야, 저 그냥 죽겠습니다. 이게 뭔가 납치를 당한 상황이네, 상황이에요.
Did you really think you could leave?
집에. 근데 그 집에 왜 뇌가 있었고 거길 탈출하다가 지금 다시 잡힌 것 같은데?
He almost did, and that would have been both our asses.
고래 잡으러 왔다고?
Don't let it happen again.
<laughs> 그럼 방금 대화는 뭐야? 음, 얘 좀 대물이구만. 음, 음. 고래 잡으러 왔다잖아, 고래 잡으러. 아, 관음 존나 한다, 야. 졸라 지켜보네. 가자. 지금 갇혔어. 어, 뭐야, 왼쪽에도 누가 있다. 어, 뭐야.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뭐야, 끝이야? 아이씨, 끝이네. 결국 다시 잡혔네, 나. 이게 뭔가 납치를 당했는데 잡혔네. 어? 어떤 수술, 수술 같은 걸 이렇게, 어? 의학적인 그런 게 있는데 잡혔네, 다시. 야, 인디게임 치고 굉장히 느낌 좀 있었습니다. 예, 느낌 좀 있었어. 근데 마지막에 좀 아쉽네요. 난 거기 병원에서 이제 도망, 마지막에 도망가서 탈출할 줄 알았어. 그 의사들을 도망, 도망다니면서. 아씨, 좀 아쉽네.